이번 시간에는 드론 및 공간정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첨단 기술 분야의 아이돌 드론이라고 부르는 내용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십사 년 미래사회를 우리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보안구역 안에서 홍채인식 시스템을 통해 자신의 신원을 증명하고 안으로 들어선 그는 허공에 여러 파일 영상들을 띄운 후 손을 휘저으며 필요한 정보를 찾아냅니다. 수많은 차량들이 운전자 없이 도로를 질주하지만 서로 충돌하는 일이 없고요. 드론 택시를 타고 여행을 즐기며 출근, 출퇴근합니다. 이러한 미래사회를 우리 마이너리티 리포트라고 하는 영화에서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잠시 시청하고 다음 페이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드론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범인을 쫓던 경찰이 드론을 건물 안으로 들여보내 범인 수색을 활용하는 작은 비행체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대테러전과 같은 군사작전 상황에서도 공포 그 자체입니다. 조용하고 은밀하게 적진으로 날아들어 막대한 타격을 입히고 유유히 사라지는 유령과 같은 존재입니다. 첨단 기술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슈를 꼽자면 드론, 빅데이터, 스마트워치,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과거에는 헬리캡이 촬영하던 것이 현재는 드론을 이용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등 드론을 이용하여 택배 서비스를 추진하고요. 인공위성을 이용해 위치를 확인하는 위성항법 시스템 기술과 공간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드론을 통해 서류, 책, 피자 등을 배달 아, 계획에 있습니다. 아, 그 택배 서비스에 대한 유튜브를 잠시 시청하시고 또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드론 넌 누구냐는 부분에 드론으로 한번 본다면, 드론이란 무선 전파를 조종하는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무인 비행체를 의미합니다. 초기에는 각종 미사일 사격 연습에서 표적물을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에 따라 적진에 투입, 적진에 침투하여 경, 정찰 및 감시 기능을 수행하는 방향으로 진화했고요. 최근에 미사일 등의 미, 무기들을 장착해서 필요시 적들이 공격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활동 목적에 따라 대형 비행체부터 초소형 비행체까지 각양각색의 모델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위험한 재난 지역이나 화산 지역, 원전사고 지역 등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 드론을 투입하여 정보 수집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개인이 취미 활동용으로 개발된 드론은 다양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레이싱형이 있고요. 또는 어린이들이 취미로 사용할 수 있는 드론도 있고요. 촬영도 할 수 있는 드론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무선 조종 항공기나 헬리콥터 등의 내조형 모델들이 천구백칠십 년부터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방목포나 미사일 표적기의 무선 조종 항공기를 사용하기도 했으며 지난 이천십 년 이후부터는 점차 대중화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아프간전이나 중동전에서 무인항공기를 활용하여 뛰어난 작전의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유에이비를 도입해 운영 중입니다. 유에이비는 Unmanned Aerial Vehicle이라고 합니다. 드론은 꿀벌, 개미, 수컷을 칭하는데 붕붕거리며 날아다닌다는 의미에서 드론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과거에 드론은 무인항공기의 대부분 칭하였지만 지금은 quadcopter, hexacopter, octocopter 드론으로 새롭게 정하기도 합니다. 쿼드콥터는 프로펠러가 네 개 있는 거고요. hexacopter는 여섯 개가 있는 겁니다. 옥타콥터는 여덟 개가 있는, 날개가 여덟 개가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외용과 실외용으로 분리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카메라 기능이 매우 발달하여 엣지급 촬영부터 최근 사 케이 영상까지 촬영 가능한 상용 드론까지 등장했습니다. 다양한 목적과 기능의 센서와 기기를 장착하여 지도 제작, 물품 수송, 긴급재난정보 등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드론은 군사 목적으로 개발됐습니다. 대전차 미사일 등으로 중무장한 무인 항공기는 킬러 드론으로 불립니다. 육식동물 즉 포식자를 뜻하는 프레, 프레데터로 불리는 알큐 원 드론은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국방부 펜타곤 내 방위고등 연구계획국을 개발한 군사용 무인 항공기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디에이알피에이는 장기 제공 정찰용 드론인 엠버 프로그램 진행, 각종 센서를 이용한 감시 목적의 무인 정찰기를 개발했습니다. 세 번째로 육상의 견마 로봇과 무인 장갑차가 있습니다.
견마 로봇은 전투지역에서 주야간 감시, 정찰, 지뢰 탐지, 물자 수송 등 다양한 전투병 역할을 담당합니다. 견마 드론은 인간을 대신하여 군사작전을 수행하거나 보조 역할을 펼치는 군사용 지능형 로봇으로 개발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이천